환희의 빛을 발하는 한국멘토링협회 오늘 6월 대한민국 멘토링 포럼에 오신 멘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6월 달에 대한민국 멘토링 포럼은 자아발견 그리고 의식성장, 존재와 현존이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목사님과 박사님들을 모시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한국멘토링협회 김정태 회장님께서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박희원 교수님, 그리고 이종택 목사님, 또 한명인 목사님, 김정태 회장님 순으로 발표가 있겠습니다. 포럼은 15분 강의의 질의응답, 그리고 모든 강의를 마친 후에 그룹별 토의가 있겠습니다. 회장님께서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순서가 있으니까.
실수가 있어도.
자, 우리가 참 많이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주신 또 사단법인 기독교 발전 협의회 이종택 목사님을 비롯하여 또 여러 교수님들, 또 박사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한국멘토링 협회가 이렇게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포럼을 하고자 하는데 이번에 이제 6월 달입니다. 4, 5, 6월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 이 포럼에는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 때문에 많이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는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 굉장히 아마 이 사회적 혼란이 오는 것 중에 자기에 대한 정체성이 부족해서 오는 일들이 거의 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교육적 차원에서는 어떻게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것이며 우리들 삶 자체에서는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가는데, 그 중심에 서 있는 부분이 뭐냐면 자아라는 부분입니다. 자아. 이 자아라는 부분들만 잘 알아도 우리 삶은 굉장히 풍요롭게 살아갈 수 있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자아가 무엇이냐면, 이 자아는 처음 태어났을 때, 우리 인간은 처음 태어났을 때 사실은 어떤 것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아무것도 구분하지 못하는데 이 자아가 이게 나타나고 생성되고 발전하는 그 시기가 한 살 때부터 이제 만들어져요. 한 살.
그래서 한 살 때부터 만들어지면서 자꾸 남과 다르다는 어떤 것을 인식하게 됩니다. 인식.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남과 다르다고 인식하는 이 시기가 자아 형성의 시기예요. 그래가지고 좀 지나면서는 뭔가 부모가 이야기를 해도 싫다, 아니다 이렇게 이제 구분을 짓게 되죠. 그 구분을 짓는 그런 삶이 자아 형성의 시기가 되는데 이렇게 부모에게 반대하는 의견을 막 이렇게 하고 이게 자기 존재에 대한 것들을 다 남과 다르다는 그런 것을 인식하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거기서 하나 과정 속에서 일어나는 문제가 뭐냐면 지나치게 하다 보면 의존이 돼버리고 또 그것을 조금만 벗어나면 이 고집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가 지금 막 혼란이 오는 부분들의 거의 제 생각에는 80, 90%는 어릴 때 형성된 자아의 문제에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심리학에서는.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가 그 자아가 형성된 것이 그 사람의 일생 전체에서 다 영향을 끼칩니다. 거의 일반적인 사람들은 죽음에 갈 직전까지도 그렇게 나타나서 마지막 삶의 진정한 자유와 행복이라는 걸 느끼지 못하고 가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그러면 이런 우리 삶에 있어서 특히나 지금 이 시대에는 어떤 불안과 두려움 그리고 근심 걱정들로 쌓여가지고 있어서 정말 다니고 다니면 옆에 요즘 많은 분들이 그런 상태에 이르러 있어요. 정신적으로 우울에 가 있는 상태고. 이런 사람들이 미래의 학자들은 약 30%가 나올 거라는 무시무시한 그런 어떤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이며 또 우리 모두는 진정한 자유와 평안과 행복은 어디서 찾아야 할 것인가, 이러한 측면을 우리가 좀 고민해 봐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올바른 자아의식이 어릴 때부터 정말 형성됐다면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 사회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상처투성이로 살아가고 있다는 현실을 우리는 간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자아의식은 무엇이고 또 자아를 넘어선 진정한 본질의 참나를 발견했을 때만이 이 문제가 해결이 되는데, 그러한 문제들이 오늘 각 강사님, 교수님들의 어떤 강의 속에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들어보고 전체가 하나가 하면서 마무리를 해보면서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고 그 답을 찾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기대하면서 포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